야, 이분 왜 이렇게 의상이 왜 이렇게 야해. 어우야, 오우야. 이분 찍은 다음에 그거 하고 싶다. 썸네일 <laughs> 쓰고 싶다. 아, 영지로 부르라고? 아, 그럴까? 삐. 납치 한번 해봐야겠다. 안 오면 어쩔 수 없고, 오시면은 바로 납치해서 죄송한데 혹시 썸네일 하나만 뽑아도 될까요? 한 다음에 바로 썸네일 찍자. 여기에 딱 쓰면은 예쁘게 나오거든? 요렇게 쓰면은? 아, 딴 사람들 다 비켜보세요. 잠깐만. 썸네일 하나 뽑을게요, 여러분. 아이고, 아이고, 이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포즈 예쁜 거 없나요? 나 이런 포즈 하면은 내 캐릭터 좀 예쁘다. 이런 거 없습니까? <laughs> 이거? 오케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좋아요. 아, 변태라뇨. 창작 그 욕구 같은 거라고. 아, 됐다. 아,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저는 왜 안 찍냐고요? <laughs> 잠깐. 아저씨 포즈 하나 지어보세요. <laughs> 으악, 이게 뭐냐고. 이게 여러분 지금요 썸네일이 봐봐. 썸네일을 딱 봤을 때 보이십니까? 이 디트 같은 캐릭터 했을 때 조회수 만. 하지만 다른 역해드릴 때 야, 이거, 야, 이 디트가 이 개구리보다 안 나온다고. <laughs> 개구리보다 별로라고. <laughs> 개구리보다 안 나온다고요. 삐. 아, 됐다. 아, 자리 좋은데요? 괜찮은데?
방금 저희 어머니가 들어오셔서 급하게 야동으로 바꿨습니다. 7.
그건 바꿔도 될지도. <laughs> 그건 바꿔도 될지도. 아, 왜냐면 제 거 캐릭터가 슬슬 한기여가지고 이 이상 의상이 없었거든. 근데 사실 저는 디트 같은 분들 찍는 것도 좋긴 한데 대부분 디트는 다 이렇게 옷 입고 다녀가지고 볼 수가 없어. 엉덩이도 봐주냐고? <laughs> 뭘 봐. 아, 나 정지당하는 거 아니야? 약간 구릿빛깔의 디트 없나? 구릿빛깔 의상. 잠깐만. <laughs> 뭐 하세요? <laughs> 아, 너무 적나라하잖아요. 단체로 하나 둘 셋 하고 하는 거 아니야? <clears throat> 제가 3일 해드릴게요. 3, 2, 1. <laughs> 이게 방송이라고? 각자 원하는 포즈 한, 아, 기지개? 오케이. 그러면 기지개 해봅시다. 4, 3, 2, 1.
라일라이. 라일라이 갑시다. <laughs> 라일라이 갑시다. 3, 2, 1. <laughs> 아, 살짝 늦었다, 오른쪽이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근데 다른 분들도 오셔서 같이 추셔도 되는데 왜 여기 뒤에서 구경하고 있냐? 약간 <laughs> 잠깐 이 양반. 맞아, 야라시한 시선을 보내고 있잖아. 어차피 변태 야동 공설 이미지 수습 불가인데 아예 컨셉으로 가. 맞아, 이거 컨셉이 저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니라 컨셉입니다, 컨셉. 근데 나중에는 사람들 더 많이 모였으면 좋겠다. 한 10명 넘게 모였으면 좋겠다. 그래, 야, 근데 이걸로 지금 4명으로 한번 뽑고, 10명으로 한번 뽑고, 여름 의상 나오면 <laughs> 한번 뽑고. 야, 장기 컨텐츠 확정.